여기서 카메라를 킨 건 처음이네요. 제 옷장이 있습니다. 뾰로롱. 놀랍게도 전부 까만 옷입니다. 아, 여기 빨간 옷 하나 있죠? 이건 너무 영예로운 거라 갖고 있어야 됩니다. 넷플릭스에서 주신 겁니다. 저 넷플릭스 출연했을 때. 아, 뭐가 엄청 많죠? 팬트리 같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창고 방이죠, 일종의. 제 촬영 장비랑 조리도구들 있는 곳인데 저렴하게 주고 산 옷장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가 겨울 옷장인데 전부 까만색이죠. 여기 위가 제 반팔티들. 이강인 선수 파리 생제르맹 유니폼 하나 있고요. 너무나 영예스러운 고기 티셔츠, 테무에서 산 거. 이렇게 까만색이 아닌 것도 있긴 합니다. 제가 단조롭게 짝이 없는 옷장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번 가을 겨울에도 뭐 중요한 자리나 있어 보이고 싶은 촬영에서 입을 만한 가을 겨울 옷 좀 구경하려고 오늘은 좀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옷 구경. 자, 밤비 집 잘 지키고 있을 수 있지? 나 옷 사러 갔다 올 테니까 잘 있어. 여기 앉아. 앉아. 오늘은 껌을 주겠습니다. 개껌. <laughs> 개껌 엄청 좋아해. 이 손 너무 귀엽지 않아요? 기도하는 자세. 아이고, 초등학생들 단소 부는 것처럼 하잘것없는 손. 방해하지 마라. 맛있게 먹어라 이놈아. 오늘 합정동에 왔습니다. 합정에는 주로 라멘 먹으러 많이 오죠. 대한민국 라멘의 격전지니까.
라멘과 돈가스 격전지인 거야.
맞아. 한 20, 30개씩 있어 각각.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대학에서 놀랍게도 패션을 전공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안 믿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저도 제가 입고 다니는 거 보면 안 믿기는데요. 의류 MD 일도 10년 7개월 하다가 지금은 전업 유튜버를 하고 있고, 그 10년 7개월 중에 뒤에 후반부 5년 정도를 니트를 담당을 했었어요. 니트를 했던 경험이 되게 많은 거를 제 안에서 바꿔놨어요. 그 전까지는 비싼 옷, 뽐내는 옷 같은 것들 당연히 좋아했었는데, 니트를 하면서 소재의 가치 이런 것들을 많이 배운 거죠. 또 그 시기에 맞물려서 나이를 먹고 살도 찌고 하면서 <laughs> 급격하게 비로한 몸이 돼가면서 체형 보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나의 어깨를 더 넓어 보이게 하고, 배는 안 나온 것처럼 보이게 하고, 키는 더 커 보이게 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오늘 좀 그런 가을 옷을 골라보려고 또 합정동에 나왔습니다. 네, 바로 이곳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포터리입니다. 옷 좀 입는다는 남자들 중에 포터리 모르는 분은 없으실 거예요. 저도 지난 푸드트립, 뭐 대만편, 동유럽 편에서도 계속 입었었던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인데요. 오늘 포터리에서 가을 겨울 신상품 한번 보러 오라고 초대를 해주셨습니다. 뭐 놓칠 수 없죠. 바로 달려왔습니다. 포터리 매장입니다. 어우, 들어가기 전부터 그냥 고급지죠, 그냥. 네, 들어가 봅니다. 오, 옷들이 많이 바뀌었네, 가을 옷으로. 아유, 매장이 굉장히 예뻐요. 이거 있다. 제가 대만 영상하고 헝가리 비롯한 동유럽 영상에서 입었던 재킷이 이겁니다. 이거 까만색. 제가 실제로 굉장히 잘 입었고, 미야오 아나님이랑 선지해장국 찍었을 때 그때도 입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자리에 입는 자켓. 그리고 여기 코드로이 버전도 나왔나 보네. 전문용어로 골덴이라고 하거든요. <laughs> 우리 어릴 때 우리 어머니가 또 골덴 바지 입으라고 많이 사주셨었는데, 요거 괜찮은데? 트러커 청재킷 같은 그런 느낌인데 코드로이네.
이거 좀 귀엽다.
어떻습니까?
솔직히 완전 놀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좀 괜찮아.
제 체형과 좀 맞아요, 이거는. 이 trucker 자켓이 저 같은 사람한테 좋은 게 이게 옷이 단단하거든요. 봉제선 있고 이게 봉제선 있잖아요. 봉제선이 있으면 그만큼 유연하지 않고 탁 서 있다는 얘기니까. 근데 이 부분이 어디입니까? 이제 배 아닙니까? 곡선으로 보이면 어떻겠어요? 좋지 않잖아요, 그쵸? <laughs> 배는 직선으로 보일수록 좋은데 trucker 자켓이 저가 체형 있는 사람에겐 참 유용하다. 직선도 그냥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잖아요. 이런 것도 시각적으로나 실제 패턴적으로도 배 나온 것을 덜 나오게 보이게 한다. 어휴, 되게 괜찮네. 어? 코듀로이 모자가 있습니다. P라고 써 있어요. 어떻습니까? 좀 꾸러기 같나요?
네. 근데 좀 괜찮아.
<laughs> 크게 나왔는데 모자가? 난 바로 써보면 알아. 남자들만 아는 얘기인데 전투모가 5로 시작하냐 6으로 시작하냐가 굉장히 큰 차이가 있거든. 나는 6으로 시작했던 사람으로서 넣어보면 바로 아는데 이게 둘레를 말하는 게 아니야. 이 깊이가 중요한 거야. 이 패턴 자체를 몇 센치로 설정했느냐가 중요해. 귀에 얼마나 닿느냐를 판단하거든. 딱 보니까 이건 되게 크게 나온 모자야. 웬만한 정상 머리인 사람들은 큰 핏으로 쓰는 모자가 될 것 같고, 나는 지금 완전 정핏. <laughs>
전투 5, 6이 두 개밖에 없어, 사이즈가?
머리 둘레가 센티미터야, 이게. 58cm, 59cm, 60cm 이런 거야. 더 얘기하면 좀 슬퍼지지.
오빠가 크다는 거 치고 커 보이지 않아?
그게 중요한 거야. 이게 짧잖아? 이렇게 떠, 이렇게. 나 같은 사람을 배려한 모자들은 탁 했을 때 귀에 닿으려고 그러지. 그게 좋은 거야, 그게. 멋진 포터리 옷들 한번 보겠습니다. 아, 먼저 이제 셔츠부터 가야지. 포터리 하면 셔츠죠. 가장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기도 하고 좋아하시는 게 포터리 셔츠인데 소재가 참 좋아요. 캐주얼 셔츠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드레스 셔츠 같지 않아서 좋아요. 생각보다 이 감도가 중요한데 이 적절하게 부서지는 느낌이 중요한데 아, 예쁩니다. 그리고 포터리 셔츠를 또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늘땀인데요. 이런 게 잘 만든 옷이에요. 바늘땀이 엄청 얇아요. 봉제를 할 때 이 바늘 땀수가 들어갔다 나오는 시간일 거 아니에요. 바늘이 탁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그럼 당연히 바늘땀이 좁을수록 오래 들어갔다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게 시간이에요. 그럼 시간은 노동이고 노동은 돈이에요. 그러니까 훨씬 돈이 많이 드는 일인데 이렇게 만들면 만들수록 퀄리티가 올라갑니다. 이 소재만 만져봐도 알지만 이렇게 딱 바늘땀 보는 순간 아, 어떤 옷을 지향하는 브랜드인 줄 알겠다, 바로 감이 와요. 이런 거는 백화점 1, 2층에서 보이는 정도의 땀수예요. 이 정도는. 검은색도 한번 입어봐야지. 아, 떨어지는 느낌도 좋네. 좀
뒷핏이 좋은데? 뒤태가 이쁘네, 여기가 좀.
내 앞태를 보기 싫은 건 아니고 <laughs> 포터리가 제일 유명한 게 셔츠랑 그 수트도 있거든요. 포터리 수트 굉장히 유명한데 그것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브랜드가 이렇게 좀 드랍 숄더를 지향한 옷들이 많이 있어요. 당연한 거지만 남자가 어깨가 넓어 보이게 합니다. 그러니까 셔츠도 지금 좀 드랍이잖아요.
드랍 숄더가 뭐야?
어깨선이 여기 있어야 정석인데 밖으로 좀 크게 나오는 거. 어깨가 크게 나온다는 거지. 이게 옷이 크다는 증거가 아닌 게 팔은 또 맞잖아. 드랍 숄더라는 증거지 이게. 다음은 이제 FW 행거네. 니트도 좋은 게 많이 나왔군요. 이건 못 보던 게 있네. 또 팔꿈치 헐지 말라고. 제가 좋아하던 귀신 얘기 중에 이렇게 <laughs> 아이가 있어서 계속 불렀던 이러고 이러고 왔다는 그 귀신 얘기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이 딱 입었을 때 굉장히 옷을 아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죠. <laughs> 개소리 또.
무슨 얘기야?
일단 요거 한번 가야지. 요거랑 좀 비슷한 그 워크 자켓이 제 영상 중에 아시아 2위 피자 영상, 거기서 제가 입었던 워크 자켓도 포터리였거든요. 제가 진짜 포터리 좋아하는 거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거에 약간 FW 버전인데 좀 바뀐 게 기장이 길었는데 이거는 기장이 똑기장으로 바뀌었네. 이거 좋다. 아, 이거 그거네. 피그먼트 워싱 같은 건데 옷을 워싱하는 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원단을 일단 워싱을 하고 옷을 박는 거예요. 이거는 워싱을 한 다음에 박았으니까 여기에 보면 색깔 변화가 없죠. 여기 봉제선이 있음에도.
응.
이런 게 선 워싱을 한 옷인 거고, 또는 옷을 다 만들고 워싱을 하는 게 있어요. 옷을 만들고 나서 그거를 빨으면 이런 워싱감이 생겨요. 이 원단 두 개가 와서 이 안에서 묶은 거잖아요. 이게 여분의 천이 이 속 안에 숨겨져 있겠죠. 이 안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우글우글 하겠죠. 그래서 그 우글우글을 따라서 이런 요철감이 보이는 워싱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런 게 좀 워크 자켓의 감성이죠. 옛날 노동자들이 새 자켓을 사서 막 빨아입고 하다 보니까 생긴 이런 것들을 지금은 현대에서는 멋이라고 느끼게 됐고, 이미 좀 입은 듯한 생활감을 주는 게 멋인 거지. 근데 그게 되게 자연스럽고 정도가 좋네. 이거보다 좀 더 지나면 격식 있는 자리에서 입기 힘든 그런 자켓이 될 수도 있는데 좋은 정도의 워싱이 있는 것 같아요. 워싱이라는 게 딴 거 아니에요. 그냥 빨래예요. 공업적으로 이런 멋을 만들기 위한 빨래를 하는 작업이에요. 엄청 거대한 세탁기에다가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장에서. 워싱의 증거. 이게 원래 포터리가 흰색 라벨이잖아.
아.
이게 라벨이 이렇게 바뀔 정도로 같이 워싱을 때려버렸다. 이런 게 멋이다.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걸 따지고 있다. <laughs> 그 다음에 야, 이건 전혀 제가 원래 입지 않는 번쩍번쩍한 스타일이네요. 안에는 또 체크의 안감도 있네요. 이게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야인시대 느낌 날 것 같은, 범죄도시 느낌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 마루오카 경부라는 사람이 있었어.
어?
그 김두한을 위협하는 그런 역할이셨는데 생각보다 괜찮다.
응.
잠깐만, 이게 혹시 합성 소재가 아닌가? 면백이었어. 폴리가 아니라 면백이었어. 바버 자켓처럼 왁스를 발랐단 얘기야. 와, 이렇게 얇게도 되는구나 이게. 와, 바버는 엄청 단단하잖아 옷이.
근데 바버 자켓은 좀.
바버 자켓의 가장 큰 단점은 기장이 너무 긴 거예요. 물론 또 한 5년 뒤에는 기장이 길어야 멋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사람들 눈이 다 크롭으로 가 있거든요. 방금 이건 좀 확실한 크롭이잖아요. 바버 같은 왁싱 소재에 안도 알파카더라고. 되게 촉감이 좋아. 코트나 자켓 만들어야 되는 소재를 안감에다가 이렇게 배치해버리는. 좋은데? 등이 쏙 들어가서 좋다 이렇게. 계속 나오는 포터리도 이거 스테디셀러 스타일인데 스탠딩 카라가 있는 울 자켓이죠.
또 포터리가 되게 많은 옷들이 이렇게 이중 지퍼예요. 립이 있어서 조이는 옷들은 뭐 내가 자신 있으면 이렇게 입어도 되지만 저처럼 이제 여기가 좀 해방감이 필요한 분들은 이렇게 펼쳐가지고 이렇게 레이어드도 하고.
이게 립이 뭐야?
갈비잖아, 립이. 그래서 이 갈비 같잖아. 그래서 이게 립이거든? 요 느낌 보여? 이렇게? 빨판처럼 이렇게 돼 있는 느낌? 요 곡선 이런 게 여기 예쁜 거예요, 이게. 이게 목에도 지금 있잖아. 다음은 요쪽 니트인데 주황색도 있고 네이비도 있는데 이 옷은 콜라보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포터리와 아주 놀랍게도 금융사인 미래에셋증권이 합작해서 만든 옷이라고 합니다. 또 미래에셋증권 모르는 시청자분들은 아예 없으시죠? 저도 당연히 미래에셋증권 회원이고요. 부자가 되는 즐거움을 지향하는 금융사고요. 그리고 포터리는 제가 지금까지 입은 걸 보셨듯이 현대인의 일과 일상을 편안하게 만드는 브랜드인데요. 이 금융사와 브랜드가 딱 마음을 합해서 이런 니트 제품이 나왔습니다. 부티라는 이름의 라이프스타일 캠페인의 일환으로 만든 옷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제 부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만지자마자 원사가 굉장히 좋다는 게 딱 느껴집니다. 일단 이게 이탈리아 수입 원사라고 하고요. 실크, 캐시미어, 울 세 가지가 섞인 원사인데요. 왜 실크가 스카프하고 되게 막 유연하고 막 고귀해 보이고 이걸로 생각하시는데 실크가 니트를 만들면 엄청 좋습니다. 그러니까 실크, 캐시미어, 울 이 균형감이 참 좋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실크 100 니트라는 거는 그건 일단 단가도 말도 안 되고 일단 잘 엮이지도 않아요. 니트라는 게 또 완전 흐물흐물하면 저같이 몸에 굴곡이 많은 사람들, <laughs> 비로한 몸인 사람들은 그게 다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울이 베이스를 잡고 형태감을 잡고 탄탄함을 만든 다음에 그 위에 울보다 한 단계 좋은 캐시미어를 깔면, 전에도 제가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던 건데 캐시미어가 좋은 점이 얇아요. 이게 현미경으로 보면 실이 이렇게 있으면 거기에 뾰족뾰족 나와 있어요. 그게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내 몸을 찌르는 거예요. 실이 얇으니까 그게 너무 얇고 세밀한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건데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실크예요. 실크는 현미경으로 보면 없어요. 그냥 절대로 몸에 아예 안 걸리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근데 그만큼 다루기가 어렵기 때문에 소재들을 섞어서 잘 엮어서 원사화 시켜야 되는데 그게 엄청 기술력이라서 지금은 모르겠는데 제가 커리어에 있을 때는 이탈리아 일류 원사 업체들밖에 못하는 일이었었어요. 이거는 만져봤을 때 아, 역시 실크 캐시 니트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촉감도 너무 좋고 탄력도 굉장히 좋고 색 먹은 정도도 너무 좋고 지금 이렇게 입으니까 촉감이 너무 좋아요. 몸에 하나도 안 걸리고 관용적 표현으로 비단결 같다고 하는데 이건 정말 비단입니다. 비단이 실크니까. 네이비도 색깔 잘 받았네. 그런 생각 많이 하실 텐데 캐시미어가 어디서 나느냐라고 하면 캐시미어가 몽골에서 나잖아요. 왜 우리는 이탈리아에서 그걸 사고 있느냐? 대부분 염색술 때문이에요. 염색술의 핵심은 물이 좋아야 돼요. 근데 이탈리아 북부가 알프스의 끝자락이어서 물이 좋아서 패션 염색술의 수도가 이탈리아 북부 같은 곳이에요. 캐시미어를 사서 거기서 염색을 하는 게 더 퀄리티가 좋은 거예요. 몽골 캐시미어 특집 때는 염색이 필요 없는 그냥 내추럴 같은 걸 여기서 주로 사시라고 추천했던 이유도 기인하는 거예요. 이렇게 색이 좋은 니트를 사려면 이탈리아 소재를 하는 게 맞아요. 더군다나 미래에셋 증권의 컬러인 주황색이나 이런 네이비색을 하려면 품격 있는 이탈리아 소재를 해주는 게 맞고, 저는 그레이도 되게 좋아 보여요. 셔츠랑 입었을 때 잘 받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입는 거겠죠? 했을 때 되게 스타일링적으로 좋을 것 같아요.
이 립 살짝 이렇게 여유가 있는데 좁아 들어가는 이 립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해. 여기 열려있는 와이드 카라랑도 대꾸가 맞잖아 이게. 옷 만들고 팔 때 많이 썼던 표현이 니트는 피니시다라는 말을 내가 진짜 많이 썼었는데, 왜냐하면 니트는 여기 짜긴 쉬워. 일단 실을 사와 기계 놓으면 짜지는 거야. 근데 끝단을 어떻게 하냐가, 니트는 끝이 얼마나 탄탄하게 되는지. 이 카라도 끝이잖아. 일반 옷들은 카라가 끝에 무조건 봉제가 있어야 돼. 말아박았으니까 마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셔츠들도 무조건 마감이라는 게 있어야 돼. 니트는 선택을 할 수 있거든. 봐봐, 이게 아무것도 없잖아. 그냥 니트로 끝나 있잖아. 이런 선택 하나하나가 피니시고 끝단을 어떻게 피니시 하냐가 좌지우지하는 거야. 그래서 잘 만든 니트들은 와, 이거 비싼 니트다, 좋은 니트다 입어보면 바로 안다니까. 포터리 미래에셋증권 이 부티 니트는 많이 잘 나왔네. 좋은 니트네. 캐주얼 바지에도 하고 정장에도 무조건 잘 달라붙고, 이거는 되게 스타일링 활용도도 높겠네. 아, 그리고 여기 약간의 여자 옷도 있는 브랜드입니다. 또 니트를 열심히 보고 계시는군요. 마음에 드는 게 있으세요? 옷 입어보느라 여념이 없는 와이프. 아무튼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미래에셋증권과 포터리가 함께한 부티 콜라보 니트 상품 기억해 주시고요. 특별한 이벤트가 있대요. 포터리 2만원 구매 지원금을 드리는 행사도 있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혜택이 있으니까 더보기에 있는 링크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괜찮으신데요? 색도 잘 받으시는데요? 뭐 말씀 안 하셔도 어떤 의미인지 알 것 같은데요? 자, 포터리 이렇게 샀습니다. 제 모자랑 와이프 셔츠랑 이렇게 샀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와이프 셔츠를 사야 가정에 평화가 오는 겁니다. <laughs> 또 오랜만에 옷 구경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옷 구경하는 것 자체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마치 미술품 보듯이. 오늘 좋은 옷 많이 보고 갑니다.